내가 직접 인종차별의 국가인 한국에 찾아가서 복수를 하겠다. 태국의 자존심을 되찾겠다. 여기 태국의 한 정치인이 한국에 복수를 하겠다며 다짜고짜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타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호기롭던 그녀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고 이내 이럴 수는 없다며 머리를 감싸쥐고 눈물을 흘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한국에서 대체 어떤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출신의 폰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막 태국 정치계에 입문한 풋내기 정치인인데요. 이제 갓 대학교를 졸업한 제가 어떻게 태국 최상류층의 전유물인 정치인이 될 수 있었냐고요? 그건 매우 간단합니다. 저는 중국계 태국인으로 태국은 화교 인구가 많고 대부분 중국계가 고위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저 또한 중국계 정치인 가문에서 태어난 중국계 태국인으로서 자연스레 엘리트 코스를 밟을 수 있었고 지금은 정치인으로 태국의 최상위층에 속할 수 있던 것입니다. 이렇듯 태국은 지배층과 피지배층이 엄격히 구분되어 있는 계급사회로 저는 평범한 서민계층의 태국인들과 단 한 번도 교류를 해본 적이 없는데요. 심지어 저는 태국에서는 그 흔하다는 노점거리조차 가본 적이 없고 그저 뉴스를 보며 세상을 배우는 게 다였죠. 그렇게 미디어와 통계만으로 세상을 배우던 와중 저는 최근에 상당한 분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한국이 태국인에 대한 입국 요건을 강화함에 따라 수많은 태국인들이 한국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추방당하고 있고 심지어 한국에 체류하고 있는 태국인들도 한국에서 형편없는 대우를 받으며 명백한 차별을 받고 있다고 했거든요. 대체 한국 따위가 뭐라고 감히 태국을 무시한다는 말인가? 저는 한국인들의 약자에겐 강하고 강자에겐 약한 야비한 태도에 학을 떼고 말았습니다. 사실 한국은 중국의 음식과 문화 등을 자기네 거라고 우기는 뻔뻔한 행보를 보이면서도 이들은 꼭 중국이라는 대국이 표정 한번 찌푸리면 그 즉시 쫄아서 아무 말도 못하는 약소국이었는데요. 중국계 태국인인 저는 자연스레 중국에 대해서도 많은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한국의 이러한 대국 앞에서 꼼짝을 못하는 야비한 습성과 모든 것을 자기 것이라고 우기는 뻔뻔한 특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이런 비열한 국가가 자신들보다 못 사는 태국을 괴롭히며 갑질을 하기나 하다니 저는 무슨 이런 나라가 다 있나 싶어서 한국에 큰 분노를 느끼고 말았던 거였습니다. 물론 저는 중국계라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중국에 대한 애정을 느끼기도 했지만 그래도 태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이 상당히 강했는데요. 그래서 한국의 이러한 차별행위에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은 저는 그 즉시 국회에 한국에 대한 여러 보복 조치를 건의하며 한국의 태국이 얼마나 강력한 나라인지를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에 대한 분노는 저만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닌지 저는 여러 소식통을 통해 태국 시민들의 반한 감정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는 소리를 듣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서민층에서의 반한 감정은 몹시나 극심한지 저는 태국 여기저기서 한국의 차별행위에 대한 항의를 하는 시위가 열렸다는 소식을 듣기까지 했습니다.
정책 담당자 또한 이러한 태국인들의 여론을 인식해서인지 한국인 입국자들에 대한 추가적인 서류 요청이나 관광지 거리에서도 한국인처럼 보이는 관광객이 보인다면 불시검문을 통해 압박을 준다든지 하는 불이익을 주기로 하며 제 건의를 받아들이더군요. 그렇게 한국과 태국 간의 관계는 급속도로 악화되었고 이러한 상호보복의 조치를 계속 이어나가다 보니 한국에 입국하는 태국인들의 숫자가 드라마틱하게 줄어들었다는 소식까지 들려왔습니다. 저는 이 소식에 상당히 의기양양해졌어요. 이 정도면 태국이 한국을 상대로 압승을 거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리고 풋내기 정치인이었던 저는 태국 국익에 도움이 되는 업무를 했다는 이유로 표창까지 받는 등 저는 안 그래도 마음에 들지 않았던 한국을 때릴수록 더욱 이득을 보는 상황에 몹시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습니다. 양국의 사이는 더욱 악화된 상태였고 저는 아무래도 한국인들은 관광대국 태국에 오고 싶어서 거의 미쳐있는 상태일 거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더해 한국으로 찾아가는 태국인들의 숫자는 기하급수적으로 줄었기 때문에 한국은 관광 수입에 엄청난 타격을 입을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즉, 한국은 괜히 태국에 갑질을 했다가 역으로 된통 당해버린 거였죠. 저는 강약약강이자 야비한 한국이 괜히 잠자는 사자를 건들다가 크게 데인 상황에 큰 만족감을 느꼈고 그렇게 한국이 언제 태국에 무릎을 꿇고 사과를 건네올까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뭔가 이상했어요. 분명 반한 시위를 하던 태국 시민들은 이제 정부 청사나 왕궁 앞에서 한국인에 대한 제재를 풀으라며 오히려 태국 정부를 비난하는 시위를 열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SNS에서 밴코리아 해시태그를 붙이며 한국에 대한 반감을 보이던 태국인들은 이제 제발 한국인 관광객들이 태국을 찾아줬으면 좋겠다는 한국에 대한 장문의 사과글까지 게시하며 도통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을 일삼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란 말인가? 저는 이러한 몇 달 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에 상황 파악 자체가 안 되었지만 그래도 상류층인 제가 태국 서민들의 삶과 생각을 알 리가 없었으므로 제 지인 중 유일하게 태국의 서민들의 삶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친구에게 연락을 취해봤습니다. 그건 바로 영국인 피비였는데요. 그녀는 저와 영국 왕실 사립학교를 함께 나온 친구였고 태국 내 영국 대사관에서 일하는 아버지를 따라서 태국에 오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러한 사립학교를 나온 친구들은 태국의 정부 관계자가 되거나 혹은 그럴듯한 사업가 등의 상류층 직업을 갖게 되는 것과는 달리 피비는 자신은 그런 명예욕 따위는 아무래도 관심이 없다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겠다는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곤 했는데요. 사실 그녀는 학창시절 때부터 꽤나 특이하긴 했어요. 그녀는 고등학생 때부터 한국 문화에 거의 미쳐있는 친구였고 보통 태국 여성들은 한국 문화에 열광하곤 하는데 피비는 그런 평균적인 태국 여성들보다도 훨씬 한국 문화에 심취해 있는 친구였거든요.
제가 다니는 사립학교에는 다른 백인 친구들도 몇몇 있었고 그들은 한국 문화를 거의 좋아하지 않았지만 피비는 백인이었음에도 유독 한국 문화를 좋아하곤 했죠. 오죽했으면 그녀는 지금 방콕의 관광지 거리에서 한식당을 운영하고 있고 심지어 그녀가 만든 한식은 태국인들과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 모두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서 체인점까지 몇 군데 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한국 문화는 전부 중국에서 유래된 문화로 K-팝 댄스는 전부 중국의 전통춤에서 유래됐으며 K-팝 특유의 멜로디는 중국 소수민족의 전통음악 운율에서 나온 그야말로 짝퉁음악인데요. 그런데 그런 싸구려 짝퉁 문화를 좋아하다니 저는 그런 피비가 이해가 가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피비는 학창시절 때부터 꽤 친하게 지내온 친구였기에 저는 그녀에게 요즘 들어 완전히 뒤바뀐 한국에 대한 여론에 대해 묻기 위해 그녀가 일하고 있다는 방콕의 한 관광지 거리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러한 관광지 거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하층민들이 많기 때문에 그녀는 그 누구보다 태국의 서민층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것이 분명했죠. 그렇게 저는 오랜만에 피비를 만났고 이내 어색함도 이겨낼 겸 평일이라 그런지 거리가 좀 한산한 것 같다며 넉살을 부려봤는데요. 실제로 처음 와본 방콕의 관광지 거리는 공실도 몇 군데 보였고 관광객은커녕 개미새끼 한 마리도 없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런데 피비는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냐는 듯 저를 쳐다보더니 이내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폰팁, 너는 정치인이라는 애가 이렇게나 태국의 상황을 몰라서야 되겠어? 이곳은 원래 평일에도 관광객으로 꽉 차는 곳이야. 그러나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악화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곳은 지옥으로 변해버렸지. 지금 상황을 좀 봐. 여긴 방콕의 중심이자 가장 핵심적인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관광객들은 한 명도 없고 심지어 몇 달 동안이나 적자를 보던 상인들은 이제 장사 준비를 할 여유 자금조차 남지 않아서 죄다 폐업을 하고 있잖아. 내 한식당만 봐도 그래. 태국인들이 한식에 거의 미쳐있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요즘은 태국을 찾는 외국인들마저 전부 한식을 맛보려고 하기에 내 한식당은 줄을 서가면서까지 들어갈 정도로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식당이었어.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망했지. 음식 재료를 구해놔도 손님이 없으니 재료가 전부 썩고 있는 상황이고 따라서 지금은 도저히 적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음식 메뉴부터 엄청나게 축소한 상태로 가게를 운영하고 있거든. 결국 이는 계속된 악순환이 되어 이제는 올 손님조차 안 오고 있어. 다른 가게들도 마찬가지야. 이곳 근처의 호텔들은 손님이 없어서 직원들을 전부 해고했고 이제는 전기세까지 밀려서 전기조차 끊긴 상태거든.
불도 안 켜지는 호텔에 대체 누가 묵겠어? 그리고 대부분의 상인들은 몇 달 동안의 적자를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고 전부 가게를 접고 말았지. 오죽했으면 이곳 상인들 사이에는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놀고 먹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이득을 봤다는 말까지 나돌겠어? 우리는 손님이 없어도 계속해서 고정비를 지출해야 하기에 적자를 피할 수 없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적어도 적자는 보지 않잖아. 기념품 판매 상점, 카페, 식당, 호텔 등 한때 번화했던 이곳 관광지 거리는 한국인 관광객이 끊기면서부터 완전히 폐허로 변해버렸고 수많은 사람들이 실직자가 되어버렸어. 그러나 이들은 다른 곳으로 가서 장사를 시작할 수도 없지. 다른 관광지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은 상황이거든. 한국인 관광객들이 태국에 끼치는 영향은 생각보다도 엄청났고 이게 바로 현재 태국인들이 태세를 완전히 전환해서 태국 정부를 향해 한국에 어서 사과를 하라고 촉구하는 이유야. 태국은 직간접적인 부분을 전부 합친다면 사실상 GDP의 50% 이상이 관광업과 관련되어 있고 그 중에서도 구매력이 가장 높은 한국인 관광객의 지분은 상상 이상으로 컸거든. 그러나 태국은 중국과 무비자 협정을 맺고 한국인의 자리를 중국인으로 메꾸려고 하고 있으니 오히려 매너 없는 중국인 관광객들에 질려버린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까지 발걸음을 돌리게 하고 있는 거지. 지금 한국인 관광객 급감으로 인한 여파는 점점 커지고 있고 이런 상황이 몇 주만 더 지속돼도 이러한 불황은 태국의 다른 산업으로까지 이어져 태국의 심각한 경제위기로까지 번질 거라고 하던데 대체 정치인인 너는 어디서 뭘 하고 있던 거야? 이건 정말 보고도 믿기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이 이 정도로 태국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니 정말 충격적이었죠. 한국인 관광객들이 사라진 태국 관광지는 정말 희망을 포기한 눈빛으로 손님을 기다리는 노점상 주인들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멀쩡히 일을 하다가 한순간에 직업을 잃고 길거리에 널브러져 자고 있는 노숙자들 등 정말 죽음의 거리처럼 변해 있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이러한 태국의 심각한 상황을 보고도 그녀가 중국인 관광객을 욕보인 점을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인 관광객이라고 다 매너가 없는 건 아닐 거라고 말하며 그건 알고 보니 한국인 관광객을 중국인이라고 오해한 것일 수도 있다며 중국인의 높은 수준은 중국계 태국인인 제가 자부한다고 신신당부를 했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 말을 꺼내자마자 곧바로 후회를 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치인이고 심지어 중국계라는 말을 들은 상인들과 노숙자들은 일순간 제게 시선을 집중하더니 이내 돌까지 던져대며 제게 쌍욕을 퍼붓기 시작했거든요. 이들은 중국인이 모든 것을 망쳤다며 그리고 도대체 정치인들이 하는 게 뭐냐며 제발 한국에 빨리 사과 좀 하라고 소리치며 제게 폭력적인 행동을 일삼기 시작했죠.
저는 태국의 시민들조차 제게 등을 돌렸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으면서도 일단 살고 봐야 한다는 사실에 죽기 살기로 달려서 거리를 간신히 빠져나갔는데요. 그리고 얼마 후 침착을 되찾자 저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이건 정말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었고 결국 저는 울분의 감정이 올라와서 그 자리에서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질러버리고 말았죠. 한국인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끊긴 이후에 태국이 완전히 몰락해버린 것만 해도 분해 죽겠는데 당연히 제 편을 들어줄 거라 생각했던 태국의 시민들까지 완전히 등을 돌리고 심지어 감히 태국 권력의 먹이사슬 꼭대기에 있는 제게 돌까지 던지다니 이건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고 완전히 감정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제가 한국에 직접 가서 한국에 대한 불만을 전부 쏟아버리는 거였죠. 한국이 태국인들을 먼저 차별했으니 저 또한 한국에서 마음껏 민폐짓을 저지를 것이며 만약 한국인들이 저를 털끝 하나라도 건들 시 미리 준비한 바디캠으로 이 장면들을 전부 녹화해서 태국 언론에 뿌려버릴 생각이었어요. 아무래도 앞뒤를 전부 자르고 한국인들에게 일방적인 갑질을 당하는 모습만을 언론에 뿌린다면 분명 한국은 국제적으로 인종차별의 국가로 낙인 찍힐 것이고 그렇게만 된다면 제 한국에 대한 열등감이 조금이라도 해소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제 호기롭던 마음은 한국 공항에 점점 다와가면서 사그라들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태국에서야 최상위층의 정치인이었지 한국에서는 그저 평범한 태국인 관광객 그 이상도 아니었거든요. 제가 듣기로 한국 공항에서는 태국에서 상당한 상위층이라고 볼 수 있는 교수들까지 죄다 입국 거부를 당하고 있다고 하던데 자칫하면 태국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제가 한국에 입국조차 못하고 추방당하는 굴욕을 당하는 건 아닌가 싶어 두려워졌어요. 그리고 보통 태국 공항에서 추방을 당하는 외국인들은 수시간에 거친 취조 과정과 각종 희롱성 검사까지 동반되기에 제가 만약 한국에서 추방당한다면 그러한 참기 힘든 상황들을 전부 감내해야 한다는 뜻이었는데요. 상류층인 제가 이런 시련을 겪는다면 이건 곧 태국의 국제망신과 다름없었고 그렇게 저는 긴장을 한 채 한국의 입국 수속대로 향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인천공항의 입국 수속을 거치며 황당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태국 언론에서는 태국인들이 한국 공항에서 이유도 없이 추방당하며 심지어 교수와 같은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직업군들마저 전부 입국 거부 조치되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한국 공항은 모든 입국 수속 절차를 전부 첨단화와 자동화를 통해 매우 간편하게 해놓은 상태였고 결국 이곳에서는 태국 국적인 저조차도 3초 만에 모든 입국 수속을 마칠 수 있었거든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태국 국적자는 무조건 별도의 취조실로 끌려간 다음 추방을 당하거나 만신창이가 된 채로 겨우겨우 한국에 입국한다더니 이건 그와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었거든요.
또한 태국에서는 아직도 입국 담당 직원이 일일이 검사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소요되지만 한국은 마치 22세기에서나 볼 법한 뛰어난 기술을 통해 관광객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해주고 있었다는 점도 매우 놀라웠죠. 도대체 두 나라의 기술 격차는 어디까지 차이가 나는 건지 저는 첫 입국부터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는 한국에 기가 팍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이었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듣던 것과는 달리 한국인 직원들은 너무나도 친절했거든요. 일단 저는 너무나도 긴장했던 탓일까 공항 내에 적혀있는 여러 영어 문구를 못 보고 한글만 적혀있는 줄 오해를 했고 이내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우왕좌왕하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인천공항은 겉만 번지르르 하지 외국인 이용객을 위한 영어 안내 문구도 붙여놓지 않은 건가 싶어 화가 나고 말았어요. 그래서 저는 잘됐다 싶은 마음으로 한국인 공항 직원에게 매우 공격적인 태도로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이봐요. 인천공항은 명색이 국제공항인데 왜 영어 안내 문구 하나 없는 건가요? 한국이 후진적인 국가라는 것은 알았지만 이 정도인 줄은 몰랐네요. 도대체 택시를 탑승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 거죠? 그런데 한국인 공항 직원은 제 짜증스러운 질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웃는 모습으로 택시 승강장으로 향하는 공항 통로까지 데려다주는 거 아니겠어요? 심지어 한국인들은 죄다 영어도 못하는 바보인 줄 알았는데 그녀는 저를 직접 데려다주더니 이내 공항 내에는 한글과 더불어 반드시 영어 문구가 적혀 있으니 다음 이용 시에는 참고하길 바란다는 친절한 조언을 끝으로 돌아가더라고요. 사실 그녀는 제가 입국 수속을 할 때 마주쳤던 직원으로 분명 제가 태국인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텐데도 전혀 차별 없이 제게 친절을 베풀어 주었고 저는 도대체 제가 태국에서 듣던 한국에 대한 괴담이 진짜가 맞나 싶어 어리둥절할 따름이었습니다. 심지어 인천공항 내에는 분명 태국인 관광객이 거의 없을 것이 분명함에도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는데요. 저는 태국인들이 한국에 가지 않아서 한국 관광산업은 거의 괴멸 상태일 줄 알았는데 한국은 관광대국인 태국보다도 관광객 숫자가 훨씬 많아 보였고 이러한 예상치도 못한 현실에 당황스러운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당황스러운 감정은 곧 열등감으로 바뀌고 말았죠. 태국에 비해 기술력이나 공항 인프라, 그리고 서비스까지 월등히 앞선 한국의 모습을 직접 경험하니 태국이 한국에 제재를 가하든 말든 그리고 한국인 관광객의 급감으로 망하든 말든 한국은 전혀 관심도 없이 여전히 잘 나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제 열등감의 불똥은 인천공항 내에서 봉사활동 조끼를 입고 외국인 관광객들을 돕던 애꿎은 한국인 학생에게 튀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그는 학생이니 분명 영어를 잘 못할 것이 분명했고 저는 이 어리바리한 한국인 녀석을 완전히 깨부숨으로써 제 열등감을 극복할 생각이었죠. 이봐, 한국 공항에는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 거야? 명색이 국제공항인데 청결관리 정도는 제대로 해야 하는 거 아냐?
그리고 한국은 태국인들을 대놓고 차별하며 적법하게 입국한 태국 국적자들마저 전부 추방하고 있던데 심지어 대학교 교수마저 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추방하고 있지. 오늘은 다른 외국인들이 많으니 눈치를 보고 있는 거야? 어디 평소처럼 태국인인 내게 차별을 해보지 그래? 하지만 상황은 제가 생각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이 한국인 학생이 대답하려던 찰나 우연히 저희 옆을 지나가던 백인 커플이 제게 대신 대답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봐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죠? 저희 또한 한국과 태국의 문제를 뉴스로 접하게 되었고 무슨 상황인지 어느 정도는 파악한 상태인데 이건 명백히 태국이 잘못한 게 맞잖아요. 현재 한국에 입국하는 태국인들 중 80%가 불법 체류 신분으로 바뀌고 또 이러한 불법 체류자 태국인들은 한국에서 약물 범죄나 도박, 그리고 성관련 범죄 등 아주 질 낮은 범죄에 연루되며 한국을 망치고 있다고 해요. 사실 저희는 이번 여행지로 한국 대신 일본을 선택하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현재 한국 내의 태국인 범죄자들 때문에 한국의 치안이 불안정해졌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죠. 생각해보세요. 한국은 이번 상반기에만 한국 내 태국인 범죄자 2,000명을 검거했다고 하는데 이게 그냥 넋놓고 바라보기만 할 수 있는 수치인가요? 저는 독일에서 왔고 만약 독일에서 특정 국가 출신의 사람들이 이 정도로 심각한 불법 체류 문제와 범법 행위를 저지른다면 독일은 인권 문제를 무시하고 아예 그러한 국적의 외국인 입국을 원천적으로 막았을 거예요. 이제 알겠나요? 한국이 인종차별의 국가라는 것은 지나가던 개도 안 웃을 헛소리고 태국인들은 한국에 입국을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여겨야 하는 상황이라고요. 그러면서 그들은 현재 태국은 인종차별을 빌미로 한국에 터무니없는 조치를 가하고 있다며 국제적으로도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다는 말을 건네왔는데요. 저는 이러한 예상치도 못한 상황에 벙찔 수밖에 없었습니다. 태국은 분명 한국과의 싸움에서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러나 제가 독일 커플의 말에 정신을 채 차리기도 전에 제가 시비를 걸었던 한국인 학생의 반격이 날아오기 시작하더군요. 아, 이 쓰레기 말인가요? 이건 방금 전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버리고 간 거고 인천공항의 청소는 사람이 아닌 자동 청소 로봇이 맡고 있으므로 곧 청소 로봇이 와서 치울 거예요. 그리고 한국이 태국 국적자에 한해서만 고의적인 인종차별을 했다고 하셨나요? 당신의 말은 전혀 터무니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입국 수속은 전부 한국이 자체 개발한 AI 시스템으로 처리하고 이 AI 시스템은 당신의 정보를 자동으로 분석하여 당신이 위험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분간해 주거든요. 물론 요즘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워낙 많아서 이 AI 시스템은 태국 국적자에 한해서만 추가적인 검토 과정을 거칠 수는 있겠죠. 그러나 태국인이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추방당하거나 다른 국적자들과 비교했을 때 차별적인 조건을 요구받는다거나 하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어요. 태국인 교수가 추방당한 것도 해당 교수는 정식적인 대학교 교수가 아니었고 심지어 그의 통장에는 한국에서 생활비로 사용할 충분한 돈이 있지도 않았죠.
그래서 자동 시스템에 의해 입국이 거절당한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한국은 이 모든 과정을 AI로 처리하고 있어요. 그런데 AI가 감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태국인만 골라서 추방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는 학생임에도 엄청나게 유창한 영어 실력을 자랑했고 논리 또한 빈틈이 없었는데요. 심지어 제가 지적한 쓰레기 문제는 전부 중국인의 지시였다니 중국계 태국인이었던 저는 수치심을 두 배로 느껴야 했죠. 그렇게 저는 그저 아무런 반박조차 못한 채 그 자리를 도망치듯 벗어나야만 했고 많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모든 문제는 전부 태국에 있었던 것이고 이러한 사실을 전 세계가 알고 있다니 이것만큼 쪽팔린 일도 없었거든요. 심지어 태국이 먼저 시비를 걸어놓고 피해는 고스란히 태국만 보고 있는 상황이라니 이건 정말 바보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여러 불순한 목적을 갖고 온 한국에서 그 즉시 좌절한 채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고 한국에 대한 열등감만 더 강해진 채 그대로 도망치듯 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를 탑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